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는 그 성령님을 기억하며 빈들의 마른 풀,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시든 영혼을 일으키시는 위로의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반가운 빗소리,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오늘도 갈급한 심령 위에 일하여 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길 원하며 우리 다시 한번 철따라 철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참되신 사랑의 언약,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 오늘의 흡족한 은혜를 주님 우리에게 내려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할까요? 가물어 메마른 땅에, 가물어 메마른 땅, 우리의 심령 위에 주님의 단비를 내려주십시오. 오늘 흡족한 은혜 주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새 생명 주옵소서. 할렐루야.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것. 다시 한번 강물같이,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것 저 되겠네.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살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마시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 주님 주시는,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맘에 성령이 많이 주님 주님 주시는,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신에 넘쳐 흘러, 생명신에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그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5절입니다. 놀라우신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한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우리의 삶의 풍랑을 잠잠케 하십니다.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주님, 우리 삶에 임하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성령님 약속대로 우리 마음에 일하여 주소서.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오늘은 기독교 3대 고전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제목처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기를 원합니다. 장갑이 손 모양으로 만들어진 것은 손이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장갑은 최대한 손의 모양에 가까워야 합니다. 창세기 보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시기 위해서죠. 그래서 죄로 오염되고 욕심으로 훼손된 우리의 삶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삶의 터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속에 가득히 들어오시기를 축복합니다. 장갑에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손에 힘과 능력이 있지요. 그것처럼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감으로 그리스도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부요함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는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알지 못해도 나 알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달려가게
우리 안에 없는 부요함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다 표현 못해도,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힘으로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놀라운 사랑 찬양합니다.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 우리 마지막으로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히 채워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목소리로 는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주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풍성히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그 사랑 얼마나 크고 주님 닮게 하소서, 주님 닮게 하소서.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게 하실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로 높여드리길 원합니다.